네, 반갑습니다. 인천투데이의 김갑봉 기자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죠. 남들은 지능 하나로 쓸 때 어떤 사람들은 인공지능을 몇 개씩 쓰고 있죠. 제 뇌는 이제 이른바 천연지능이고 인위적으로 만든 지능, 저희가 인공지능이라고 하는데, 미디어 시대도 미디어 업계도 이 인공지능 덕분에 굉장히 미디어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투데이도 여러 가지 인공지능 툴을 활용해서 기사 제작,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챗GPT에서 저희가 쓴 기사를 방송용 뉴스 대본으로 이렇게 전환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오디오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배우는 시간이고요. 인공지능 일주일만 공부하면 뽕기자만큼 한다. 일레븐랩스를 이용해서 오늘은 AI 음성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디오를 만드는 방식은 두 개예요. 옷으로 치면 이제 기성복, 일레븐랩스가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음성 중에 사용자가 선택해서 사용하는 거죠. 이건 무료입니다. <laughs> 당연히 무료고, 대신에 이제 만들고 싶은 음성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목소리로 오디오를 만들고 싶다. 헤이젠 같은 데서도 하는데 여기서 지원을 해줍니다. 본인의 음성을 만드는 거, 내 음성을 만드는 거는 돈을 내야 된다. <laughs> 예, 유료. 그래서 일단 저희는 일레븐랩스가 제공하는 목소리, 기성복 목소리, 기성 목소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그 11labs라고 웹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십시오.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다들 로그인 하셨나요? 네, 로그인을 하면 저렇게 화면이 뜹니다. 왼쪽 그 메뉴 창에 보면은 보이스가 있습니다. Voices. 이걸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중앙 상단에 두 개가 떠요. 예, VoiceLab과 보이스 라이브러리 이렇게 있죠. 여기서 이제 필터를 통해서 상황별 목소리를 찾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한국어가 필요하잖아요. Korean, KOREAN, Korean을 검색을 합니다. 그럼 코리안을 검색하면 여러 가지 이제 음성들이 있어요.
모든 시작은 가장 어려운 것이다.
인생에서 실패는 피할 수 없다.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여행 중에 발견되는 것이다.
이제 음성을 찾았잖아요. 나는 이 음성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Add to Voice Lab 이걸 누르면 이제 저장이 됩니다. 기본 음성을 변형하는 방법도 있어요. Add Generative or Clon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세요. 여기서 제공한 목소리를 좀 가다듬는 거잖아요. 변형을 할 것이기 때문에 보이스 디자인, 목소리 디자인, 보이스 디자인을 클릭을 하시고, 클릭하면 여기서 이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기능이 아쉬운 거는 한국어 기능이 없어서 영어 방송할 때 활용할 수 있다 알려드린 거였고요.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앞서 얘기했던 거, 한국 목소리를 저장하는 것까지 이제 배웠다고 보시고, 이제 11labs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제 음성 있잖아요. 제 음성을 복제해서 제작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격은 5달러부터 시작하고 이제 금액이 저렇게 한 뭐 330달러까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몇 시간을 사용할 수 있냐 이거예요. 10분 미만은 공짜고 5달러를 내면 30분, 22달러를 내면 2시간. 구매를 하셨으면 이제 Add Generative or Cloned Voice를 누르고 이번에는 이제 Instant Voice Cloning 요거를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한 이제 음성 파일에 잡음도 잡아주고 깔끔하고 다양한 억양이 포함되어 있을수록 좋죠.
인천투데이 뉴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연수구 소재
인천투데이 김갑봉 기자입니다. 저는 편집국장이고요. 이제 아래에 labels와 description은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건 안 해도 되고 약관 동의를 해주시고 Add Voice를 클릭하고 완성품이 나올 때까지 잠깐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예, 목소리 선택 후 이제 사용하겠다 Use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화면 우측 상단에 Simple, Advanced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빠르게 목소리만 생성하고 싶으면 Simple을 누르고 목소리 조정을 하고 싶다면 Advanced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여러 세팅을 바꿀 수가 있어요. 텍스트를 오디오로 바꾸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텍스트 몇 단락을 입력을 해 봅니다. 예문이 너무 길면 생성할 때 좀 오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두세 문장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자리 이상의 숫자, 그 다음에 저희가 퍼센트, 소수점의 경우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글로 쳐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30%를 저렇게 30% 이렇게 쓰고 53%도 한글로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면 훨씬 더 좋은 오디오가 나온다는 거죠. 다 했으면 생성을 해야죠. Generate Speech를 누르시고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기다리면
인천시가 오는 5월부터 대중교통비를 일부 환급하는 인천 아이패스를 시행합니다. 이는 정부의 K패스 정책을 바탕으로 환급 지원 범위를 더 확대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다 만들어졌으면 우측 하단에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오디오 파일이 mp3 다운로드가 되죠. 이 자체 일레븐랩스 자체 history에 뭐 만들었던 여러 가지 이제 영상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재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일레븐랩스를 이용해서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과정이었고요. 이 11labs에서 만든 오디오를 가지고 다음번 시간에는 브루와 헤이젠을 이용해서 영상 방송 뉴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인공지능 시대라 하더라도 결국엔 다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